4차 산업혁명으로 모든 것이 빠르게 변해가는 세상. 우리 사회가 어떤 인재를 원하는지, 어떤 기술을 필요로 하는지 우리는 끊임없이 고민합니다. 작은 빛이 모여 세상을 환히 밝히고 그 빛이 계속 발할 수 있도록 평생 교육을 이끌어갑니다. 사람의 가치와 능력으로 인정받는 세상을 만듭니다. 세상의 변화를 이끄는 능력을 키웁니다. 코리아텍 능력개발교육원. 변화와 혁신의 시대, 코리아텍 능력개발교육원은 시대를 선도합니다. 코리아텍 능력개발교육원은 직업능력개발 전문가의 직업능력을 향상시키고자 설립된 국내 유일의 전문 연수기관으로서 1998년 개원 이래 국가산업을 선도하는 우수한 인력을 배출해내고 있습니다. 코리아텍 능력개발교육원의 가장 큰 경쟁력은 특성화된 교육 프로그램에 있습니다. 최고의 교육시설과 강사진을 바탕으로 직업훈련기관 교강사, 특성화 고교 교원, 기업 현장 교사 등 교육 수요자의 특성에 맞는 맞춤형 교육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평생 직업 능력 개발의 새로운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쉼없이 달려온 20년, 직업능력 개발 전문가의 역량을 키우고 국가산업 발전에 앞장서겠습니다. 코리아텍 능력개발교육원은 직업훈련의 핵심 인력인 직업능력개발훈련교사의 자격 취득 및 승급을 위한 교직훈련 과정과 향상훈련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격연수 과정은 직업능력개발훈련에 관한 지식과 인간의 직업능력 발달에 대한 이해력을 높여 지식과 기술을 효과적으로 지도하는 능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과정을 수료한 후에는 직업능력개발훈련교사 자격을 취득 또는 승급할 수 있습니다. 직업능력개발훈련교사 및 강사의 역량 강화를 위해 직업훈련 분야에서 필요한 역량 기반의 교직 역량 보수 교육 및 전공 역량 보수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교직 역량 보수 교육은 훈련교사 역량 모델링을 기반으로 공통, 교수 학습, 프로그램 개발, 평가, 상담, NCS의 6개 역량을 초급에서 전문까지 5가지 수준으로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전공 역량 보수 교육은 직업능력 개발 훈련교사 및 직업계고 교원의 전공 분야 전문성을 유지, 개발을 위한 연수 과정입니다. 직업능력 개발 훈련교사 자격 직종별 NCS 기반 교육 및 4차 산업혁명 분야, 첨단 신산업 분야 등 현장 실무 중심의 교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학습 병행제는 학습 근로자로 채용되어 기업이 원하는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맞춤형 훈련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코리아텍 능력개발교육원은 일학습 병행 사업에 대한 이해와 이론, 실무에 대한 체계적인 교육을 통해 산업체의 일학습 병행제 전담 인력을 양성합니다. 일학습 병행제 전담 인력인 기업 현장 교사와 HRD 담당자 양성을 통해 기업은 꼭 필요한 역량을 갖춘 인재를 확보하고 취업을 원하는 청년들은 원하는 일자리를 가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산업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신기술과 첨단 교육 시스템을 통해 최고의 현장 전문가를 양성하는 코리아텍 능력개발교육원. 지식기반 사회를 선도하는 세계 최고의 직업능력개발기관으로 거듭나겠습니다. 우리는 기술을 배우고 인재를 키우는데 힘과 지혜를 모읍니다. 결국 사람이 답인 세상. 삶을 바꾸는 배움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사람에서 가치를 찾겠습니다.